자, 이번 스케줄 마지막 여러분들 프리미엄 에이전트를 싹 다 돌렸다. 74바퀴. 형님 얼마 썼나요 형님 혹시? 아니 이거 74바퀴면 솔직히 형님 이거 이제 피파를 좀 안 하신다는 건가요 형님 혹시? 형님 이제 피파를 이제 좀 형님 만약에 ICON 초대박 뜨면 안 접는 건가요 형님 혹시? 제가 이거 많이 까봤는데 포인트로 ICON 뜨는 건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스킵으로 일단 넘겨드리고, 스킵! 오케이. 자, 스킵으로 넘겨드린 다음에 요거 이제 7장을 개봉하면 일단 4억 4,500만원. 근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서 ICON이 떠야 됩니다. 형님 맞죠? 우리는 여기서 ICON이 솔직히 최소 2장만 떠도 괜찮아요. 근데 이게 진짜 ICON이 진짜 안 뜬다 여러분들. 내가 이거를 많이, 저도 많이 까봤는데 이거 진짜 ICON이 많이 안 뜬다고 합니다. 일단 형님 떴다! 이거 뭐야? 아니 10장 안에 뜬다고 벌써? 아니 이거 ICON 벌써 10장 안에 떴는데 여러분들? 이거 봐봐. 와, 떴다 또! 잠깐만 2장 떴어! 아니 뭐지? 아니 이거 진짜 뭐지 형님? 아니 ICON이 벌써 2장인데 형님? 피파 접지 말라는 건가요 형님 혹시? 아니 형님 이거 진짜 피파 접지 말라는 건가? 야 계속 이어가. 지금 이 정도면 나빠야 돼요 형님. 2장이면 떴다! <laughs> 3장! 아니 이거 진짜 피파 접지 말라는 건가? 아니 여러분 형님 10장에 하나씩 뜨는데 형님? 아니 형님 10장에 하나씩 뜨는데 형님? 진짜? 7장 되는 거 아니야 진짜? 한 계정에 ICON이 7장이면 레전드? 지금 라인 이어가. 라인 계속 이어가. 라인 계속 이어가. 라인 계속. 와! <laughs> 야, 4장이야 4장. 잠깐만 형님 잠깐만요. 이거 4장이 진짜 4장 맞고 여러분들? 아니 4장이야 4장. 10장에 하나씩 또. 아니 뭐 지금 보고 쓰는 거 아닙니다. 아니 저 잠깐만요. 오늘 저 1대1 아까 그 하다가 이거 갑자기 일로 왔는데, 아니 나 4장 뜨는 건 처음인데? 아니 저번에 한번 뜨지 않았나 4장? 아니 뭐지? 아니 이거 스텝업보다 잘 뜨는. 잠깐 이번에 안 떴죠? 아 이어가봐. 5장이면 제가 베컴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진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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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아, 스킵! 아까 이제 형님 다 뜬 건가? 다 뜬 거 같은데 형님 이제?
오케이, 4장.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와, 뭐야, 4장이 떴어. 어떻게 40. 아니, 이거 4장이면 형님, 개이득이 형님, 진짜. Not bad가 아니라 개이득 아닌가? 아니, 심원 4장은 오바지. 심원 4장은 솔직히 진짜, 그거는 솔직히 오바예요, 그거는. 예. 일단 114억, 형님. 아까 600억 돌리셨다 했으니까, 형님. 앞으로 제가 저 500억 이상 하나 뜨면 되죠, 형님? 저거는 옷가게 아닙니다. 저거는 옷가게 안 해요. 요거는 제가 그래도 옷가게 하면 여기서 9번 요거 형님 부트라게뇨가 은카가 나오면은 게 아니고 요렌테구나. 요렌테구나. 요렌테 반갑고 부트라게는 ICON이죠? 그럼 죄송합니다. 근데 순간 ICON을 내기를 해가지고 노이어 챔스 노이어 은카 나오 이카 느낌 이카야 여러분. 사카네요? 그러면 잠깐만, 사카니까 한 장만 더 까봐 형님. 형님 어차피 여기는 재물이에요 형님. 맞죠? 지금 합니다. 저 지금 깔게요 형님. 아이콘팩 4장. 첫 번째 이 선수팩이 제일 중요합니다. 4장이면 내가 100억, 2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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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8, 800억. Let's go 형님. 벌써 첫 번째 200억 선수가 나옵니다 형님. 잘 봐요. 아니. <laughs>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자, 게임은 자, 이제 시작이야. 저거 재물 바치면 이거 오면 여러분들 은카 떠요 여러분. 잘 봐요. 요거 은카 뜹니다. 저거 재물 바쳤으니까 여기서 바로 형님의 은카! 나 빼, 나 빼, 나. 4억, 4억, 4억. 한 번만 더 들어가. 아니, 왜 그러지, 이거? 아, 스플리클 첼시! 채팅! 나다! 은카! 됐어! 형님, 맞죠? 여기서 제가 은카 뜨면 된다 했죠, 형님? 이러면 거의 ICON 뜬 거랑 똑같습니다, 형님. 요러면 ICON 뜬 거랑 똑같아요, 형님. 벌써 반 떴어요, 형님, 지금. 요 선수 어때요, 여러분들? 요 선수 인정인가, 여러분들? 바로 이 선수? <laughs> 한 지금 한 280억 정도 떴는데 앞으로 300억만 뜨면 돼, 여러분들. 맞죠? 제가 여기서 요 선수 하면 뜨면 돼, 여러분들. 베컴! 아니, 이거 넥슨 진짜 이 정도면 진짜, 어? 요거 어차피 혼란은 제가 소리 질러봤자 3카예요. 맞죠?
윙크. 윙크하고 까면 떠요. 윙크. 제가 윙크하고 까면 얘도 충분히 이 선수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잉크. 잉크. 됐다! 왔다! 바로 이 선수 형님! 야신! 인정! 킹정! 시몬이 아니라 야신 형님 여기다 115억입니다 형님. 아니 시몬 아니에요 여러분들. 야신 형님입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형님. 야신 형님 115억. 형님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400억 떠서 약 400억. 이제 한 명만 뜨면 됩니다 형님. 400억. 아니 이제 떠요 여러분들. 지금 올라왔죠 여러분들. 올라왔으니까 제가 앙리 보면 형님 용서되죠 형님. 이제 접으면 된다. 아니. 베린 아스날. 앙리를 얘기했는데 어떻게 진짜 그 베린이 나오지? 아니 이거 진짜 왜 지금 갑니다. 질문 4장이잖아. 하나만 주면 된다니까? 아니 이거 좀 빤스 장난 아니야. 빤스. 아니 4장 도는데 이거 좀 빤스. 아니 200억이 어디 갔지? 아 4장 뜨면 뭐해 이게. 아니 죄송합니다 형님. 아. 형님 접으시나 피파. 아니 형님 접지 마세요 형님. 이거 아직 이게 아.